형님들 반갑습니다. 네, 전 오늘 주말이라서 오늘 좀 이렇게 일이 일찍 마쳐서 낮잠 자고 오늘 좀 한시나 좀 잘까 했어요. 클래스 체인지를 했습니다. 드디어 요 광전사로. 아마 제가 마지막 클래스 체인지일 것 같아요. 이 리니지 게임을 하면서 원래 기사로 시작을 했다가 신성검사로 갔다가 그 다음에 총사로 갔다가 마지막엔 광전사로 왔습니다. 영웅 스킬 3개 뭐 배울까 되게 고민했어요. 근데 저 열에 뭐 센 형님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렇게 조언도 구하고 있는데, 저는 결국에는 요 타이탄 배시, 그 다음에 블릿, 매직 이렇게 배웠습니다. 요거 광전사 되면은 이제 체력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체력이 늘어나는데 요거 기간틱 요걸 배우면 저도 체력이 거의 한 5천 몇백, 6천은 되겠까? 될까? 5천 몇백 이상 넘을 것 같습니다. 요 기간틱 배우면은. 그 다음에 요 명예코인 배워서 요 타이탄 락을 배워야 되고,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잘 넘어왔습니다. 잘 넘어왔고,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근대마고도 좀 올릴 것이고, 리덕도 그렇고, 뭐 이런 상황이고. 자, 뽑기 좀 해볼까 해요. 클래스 체인지 하고, 요 패키지 샀던 게 있기 때문에, 최상급 변신 뽑기, 드슬 같은 걸 이제, <laughs> 예, 꿈도 못 꾸는, 예, 그런 걸 해보게도 해보고, 그 다음에 영웅 스킬 저거 북 있을 낀데, 그것도 해볼 겁니다. 요거 스킬 증표 먼저 할게요. 두 개 갖고는 영웅 스킬을 만들 수 있고, 네 개 가지고는 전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있는데 일단은 해봅시다. 영웅 스킬 두 번 도전할까요? 전설 한번 도전할까 싶은데, 보자. 타이탄 매직 있고, 블릿 있고, 배시 있고, 프레셔 라이징 아니면 차지인데, 차지 두 번 도전해볼까? 한번 가자! 에이, 이게 그렇게 안 했죠. 당연히 실패죠. 확률이 아주 낮을 거야. 에이, 아이씨. 예, 두 번 실패했고요. 그 다음에 변신 뽑기. 최상급 변신 뽑기 팩 4개, 마법 인형 뽑기 팩 1개. 아, 1세대 들어간가? 새로운 전설 변신 나왔는데, 와, 너무 가지고 싶더라고요. 근데 아마 안 줄 거야. 빨간색 영변이라도 줬으면 좋겠다. 그죠? 야, 도대체 이런 데서 전설을 뽑는 사람들은, 보라색을 뽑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 거야? 0.00001%의 확률인데 완전 행운아들이죠. 우와! 오늘 빨간 변신 줬는데? 와우, 좋아요. 자, 스샷 찍고. 자, 좋습니다. 시작.
빨간 말 일단 얻었기 때문에 좋아요. 꼽사리 좀 패키지에서 손해가 아니야 지금. 좋아요. 예, 이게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펙트입니다. 이거 안 나옵니다. 합성일 때가 나오면 대박이지만 이거 아닙니다. 그 옆에 게 나와요. 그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파란맛 3개 잘 주네? 자, 한 번 더 있어요. 이거 뽑으면 마법 인형 한번 입고 해야지. 좋아요. 자, 일단은 저 창경비, 아, 활경비 레드네. 요거 일단 생각을 좀 해보고요. 다시 뽑을지는 생각해보고, 일단 나온 거 합성 좀 해봅시다. 요거하고 마법 인형 뽑기 한번 남아 있습니다. 아우, 좋아요. 좋습니다. 꽝. 꽝. 해적사냥꾼 좋아요. 아우, 확 올라갑니다. 빨간 번개 쳐라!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오늘. 이야, 형님들 오늘 이영변인데 미친 거 아이가 오늘 진짜 뭐 날인가. 와우, 좋아요. 와, 와, 오늘 와. 자, 마지막 마법 인형. 우와, <laughs> 진짜. 아, 네, 아, 이거 합성 아니다. 합성인 줄 알았잖아. 씨. 합성 아닙니다. 예, 빨간맛 아닙니다. 예, 낚였네. 자, 깜짝이야. 아니죠. <laughs> 심장마비 걸릴 뻔했어요. 아, 진짜 심장마비 걸릴 뻔했어요. 예, 아닙니다. 자, 파란맛 좋아요. 자, 형님들 오늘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늘 뽑기, 야, 오늘 지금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일단은 제가 요거 확장할지 말지 생각을 좀 해보고 그러겠습니다. 자, 형님들, 하여튼 요새 좀 코로나 때문에 아직 코로나가 다시 또 재발을 해가지고 끝이 아니죠. 근데 다들 좀 힘 좀 내시고, 게임 같은 걸 통해서 스트레스를 좀 푸시고, 걱정만 한다고 해결되는 게 없습니다. 그죠? 일 없으시거나 장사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제가 말을 쉽게 하는 게 아니라 걱정한다고 어차피 해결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쉽지 않겠지만 하루하루 즐겁게 살려고 노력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는 요거 뽑기 빨간색 두 개 뽑아서 즐겁네요. 와이프한테 허락받고 하는 건데, 우리 내무부 장관한테, 재무부 장관이기도 하고 내무부 장관이죠. 우리 와이프가 <laughs> 허락받고 하는 건데 그렇습니다. 하여튼 형님들 좋은 주말 되시고, 또 다음에도 좋은 거 있으면은 또 시공 영상이든 게임 영상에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